자신의 모교 졸업식에서 음주 상태로 축사를 해 논란을 빚은 전 아산시의장 홍성표 의원. 이에 대해 아산시의회가 내린 징계는 출석정지 삼십 일에 그쳤습니다. 이번 징계에 대해 시민사회는 사실상 면죄부를 준 것 아니냐는 강한 비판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공직자로서 품위를 심각하게 훼손한 중대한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고작 한 달간 회의에 참석하지 않는 것에 그친 징계는 가볍다는 지적을 넘어 제식구 감싸기란 비난을 사고 있습니다. 홍 의원의 행위는 단순한 실수를 넘어 교육적 의미가 큰 졸업식 자리에서 공직자로서의 최소한의 책임감조차 보이지 못한 행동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원직은 그대로 유지되고 있으며 월급 역시 시민의 세금으로 정상 지급될 예정입니다. 이에 많은 시민들은 정치권 내부의 제식구 감싸기라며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요. 지방의회가 정치적 자정 기능을 상실한 것 아니냐는 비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민의 눈높이에 맞는 책임있는 조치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홍성표 의원은 이번 사안에 대해 책임있는 자세로 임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충청메트로에서 전해드렸습니다.